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사강변센텀팰리스 이십삼 년 일월 첫째 주 시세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매매 시세입니다. 우선 삼십 평형은 칠 점 오억에서 팔 점 오억, 삼십사 평형은 팔억에서 구 점 오억에 거래 가능합니다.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. 삼십 평형은 사 점 이억에서 오 점 오억, 삼십사 평형은 사 점 삼억에서 육 점 오억에 거래 가능합니다. 미사강변센텀팰리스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가격 조절 가능한 물건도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입니다. 오 호선 강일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스타필드까지의 거리입니다. 자차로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입니다. 미사 센텀팰리스는 망월천 수변공원이 단지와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 알아보겠습니다. 윤슬초등학교, 윤슬중학교가 길을 건너지 않아도 갈 수 있고 하남고등학교도 가깝게 위치한 으뜸 교육환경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토끼처럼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